안녕하세요. 밍키티비의 밍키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서 집에 키우는 애완동물 거북이를 소개할 거예요. 그럼 고고싱! 여러분, 이게 제가 말하던 우리 집 애완동물 거북이 집이에요. 거북이가 어딨냐고요? 바로 이 집 안속에 있어요. 거북이 다리가 보이시나요? 귀엽. 그럼 제가 꺼내보도록 하겠, 할, 하겠습니다. 와우! 이미 거북이 한 마리가 머리를 쑥 내밀었네요. 보이시나요? 오, 나올라 한다. 아, 들어갔어요. 그럼 이번에는 진짜로 한번 꺼내볼게요. 그러면 자, 이 거북이 밥으로 한번 꺼내볼게요. 오, 오, 거북이 밥이 안 보이시죠? 잠깐만. 바로 이거예요. 근데 이게 잘 눈이랑 다 안 보이시죠, 여러분? 조금 보이시나요? 그럼 이걸로, 이 새우로, 말린 새우로 한번 애들을 멸롱해 보겠습니다. 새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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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새우. 애가 바다예요. 바다는 덩치가 크고 덩치가 큰 애예요. 성별은 남자. 나이는 몰라. 어, 어딨지 한 명이. 얘는 바다고 진, 진주가, 진주 꼭꼭 숨어라. 진주 찾으러 가볼까요? 찾았다. 진주. 여기 있었지? 오.
바다야 비켜봐, 진주 좀 보게. <laughs> 진주가 부끄럼쟁이라서 안 나오네요. <laughs> 그러면 너무 빨리 끝나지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 <laughs>